첫 소식입니다. 얼마 전 데이터 분석 결과 마포구가 서울 자치구 중 펫세권 1위를 했었죠. 또 난지 한강공원에 반려동물 캠핑장을 조성한다는 소식 역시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번엔 취약계층의 반려동물 진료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우리동네 동물병원 사업을 오는 3월부터 시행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는 3월 마포구가 우리동네 동물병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우리동네 동물병원은 취약계층의 반려동물 진료비를 덜어주는 목적으로 대상자가 부담금 최대 10,000원을 내면 최대 40만원 상당의 반려동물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반려동물을 기르는 마포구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이며 가구당 최대 2마리 연 1회 지원합니다. 지난해 말 기준 마포구 취약계층 가운데 14.1%가 반려동물을 기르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반려동물 진료비 부담으로 유기하거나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 더 큰 사회적 비용을 초래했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오는 6월 상암동 난지 한강공원에 반려동물 캠핑장을 조성하고 최근 서울 자치구 펫세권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